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시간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 우리가 젊음의 한복판에 서 있던 그 시절로 말입니다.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리에는 통기타 선율이 흐르고 청바지와 나팔바지가 유행하던 시절. 극장 앞에는 커다란 손그림 간판이 걸려 있고 매표소 앞에는 길게 줄을 선 사람들이 있던 그때의 풍경을요. 그래요. 바로 그 시절의 극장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종로 삼가 네온사인이 하나둘 불을 밝히기 시작합니다. 피카디리 극장의 거대한 간판에 람보 투 포스터가 걸려 있고 그 아래로 젊은이들이 삼삼오오 모여듭니다. 야, 빨리 와. 일곱 시 반표 끊어야 돼. 누군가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매표소 앞에는 벌써 이십 미터가 넘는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손에는 천 원짜리 지폐 한 장. 학생 할인을 받으면 칠백 원, 어른은 천이백 원이던 시절이었죠. 극장 앞 노점상 아저씨가 외칩니다. 따끈한 군밤이요, 봉지에 천 원. 오징어 한 마리 오백 원. 쥐포도 있어요. 젊은 연인들은 극장 앞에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회사원들은 퇴근길에 들러 표를 끊습니다. 종로 거리는 영화를 보러 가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극장가는 서울에서 가장 활기찬 곳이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극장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꿈의 공간이었고 문화의 중심이었으며 청춘의 무대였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천구백팔십오 년 그 가을날의 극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피카디리 단성사 대한극장. 서울의 삼 대 극장이 품고 있던 이야기 속으로. 종로 일가 오후 두 시 한국 영화의 심장이 뛰는 곳. 여기가 바로 단성사야. 천구백칠 년에 개관한 한국 최초의 영화관. 팔십 년대 중반에도 여전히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붉은 벽돌 건물 위에 걸린 단성사 세 글자. 그 아래로 이미자 특별 공연, 겨울 나그네 같은 한국 영화 포스터들이 줄지어 붙어 있었죠.
토요일 오후 단성사 앞은 중년 부부들과 나이든 영화 팬들로 가득했습니다. 여보, 우리 신혼 때 여기서 미워도 다시 한번 봤잖아. 그랬지. 당신이 손수건 세 개나 적셨잖아. 낡은 나무 계단을 올라 이 층 객석으로 들어서면 특유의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오래된 나무와 먼지, 그리고 희미한 담배 냄새가 뒤섞인. 하지만 그것이 바로 단성사만의 향기였습니다. 신사 숙녀 여러분, 잠시 후 영화가 상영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아, 맞습니다. 팔십 년대 중반까지도 몇몇 극장에서는 영화 상영 전 국민 의례가 있었죠. 특히 단성사 같은 전통 있는 극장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스크린에 태극기가 나타나고 애국가가 흘러나옵니다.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오른손을 가슴에 얹었죠. 일절이 끝나면 다시 착석. 사실 팔십 년대 중반에는 많은 극장에서 이미 사라진 관습이었지만 단성사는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 다음은 대한뉴스. 대한뉴스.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에서 십 분간의 대한뉴스. 팔십팔 올림픽 준비 소식, 수출 백억 불 달성, 새마을 운동 성과. 지금 생각하면 따분할 수도 있었지만 티비가 없는 집도 많았던 시절, 이것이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접하는 창구였습니다. 대한뉴스가 끝나고 드디어 본 영화가 시작됩니다. 동아수출공사 제작 로고가 뜨고 정일성 감독의 겨울나그네. 안성기와 이미숙이 주연한 멜로드라마. 스크린에 첫 장면이 비치자 극장 안은 순식간에 조용해집니다. 단성사의 나무 의자는 딱딱했지만 영화에 빠져들면 그런 건 잊어버립니다. 슬픈 장면에서는 여기저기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리고 누군가는 에이, 저 남자가 나쁜 놈이야 하고 혼잣말을 합니다. 중간에 필름이 끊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아이고, 또 끊어졌네. 영사기사님, 빨리 좀 이어주세요. 하지만 이것도 추억이었죠. 십 분쯤 기다리면 다시 영화가 시작되고 관객들은 박수를 치며 환영했습니다. 단성사는 단순한 극장이 아니었습니다. 배우들의 무대 인사가 자주 있었고 가수들의 특별 공연도 열렸죠. 이미자, 패티김, 남진. 영화 상영 전 삼십 분간 라이브 공연을 하면 극장은 콘서트장이 되었습니다.
남진 오빠, 사랑해요. 중년 여성들의 환호성이 극장을 가득 채웠고 영화보다 공연이 더 인기 있을 때도 많았죠. 충무로의 랜드마크. 토요일 저녁 오 시. 충무로 대한극장. 서울에서 가장 큰 극장 중 하나였던 이곳은 그 웅장한 외관만으로도 압도적이었습니다. 사 층 높이의 건물 전면을 덮은 거대한 간판. 칠 뷰 투 어 킬 포스터가 건물 전체를 뒤덮고 있었죠. 아빠, 저기 봐. 제임스 본드다. 아이의 손을 잡은 젊은 아버지, 데이트하러 온 연인들, 친구들과 함께 온 대학생들. 대한극장은 모든 세대가 함께 모이는 곳이었습니다. 매표소는 세 개나 있었는데도 줄이 끝이 없었습니다. 특히 토요일 저녁과 일요일은 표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죠. 일반석 매진입니다. 특별석만 남았어요. 특별석은 천팔백 원. 일반석보다 육백 원이나 비쌌지만 중앙 좌석에 앉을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대한극장의 자랑은 에스컬레이터였습니다. 당시 극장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었죠. 시골에서 올라온 친척들을 데리고 가면 에스컬레이터만 타도 구경거리였습니다. 와, 계단이 움직여. 이 층 로비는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었고 샹들리에가 빛나고 있었습니다. 매점도 현대적이었죠. 팝콘 기계에서 갓 튀겨낸 팝콘 냄새, 그리고 처음 등장한 나초와 핫도그. 팝콘 대자 하나에 콜라 두 개요. 천오백 원입니다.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데이트할 때는 꼭 사야 했습니다. 그게 로맨스였으니까요. 대한극장은 다른 극장보다 일찍 현대적 상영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애국가는 이미 사라졌고 대신 광고가 상영되었죠. 새로운 맛, 맥스웰 하우스, 팔십팔 올림픽 세계는 서울로, 럭키금성 금성 텔레비전, 십 분간의 광고 시간. 지금 생각하면 짜증날 수도 있지만 그때는 이것도 볼거리였습니다. 특히 외국 광고가 나오면 우와, 멋있다는 감탄사가 나왔죠. 그 다음은 예고편. 곧 개봉. 람보 삼. 십이월 대개봉. 터미네이터. 예고편을 보며 다음에 볼 영화를 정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본 영화가 시작됩니다.
공공칠 뷰 투 어 킬. 로저 무어의 마지막 제임스 본드 영화. 대한극장의 스크린은 정말 컸습니다. 칠십 밀리미터 필름으로 상영되는 영화를 보면 마치 그 안에 빨려 들어갈 것 같았죠. 우와, 진짜 총 쏘는 것 같아. 액션 씬이 나올 때마다 관객들은 함성을 질렀고 본드가 위기를 넘길 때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본드걸이 나오면 남자들은 휘파람을 불었고 여자들은 어머 야하다며 얼굴을 가렸지만 손가락 사이로 훔쳐봤죠. 대한극장은 대작 영화 개봉 때마다 특별 이벤트를 했습니다. 람보 개봉 때는 극장 앞에서 군복 패션쇼를 했고 슈퍼맨 개봉 때는 슈퍼맨 복장을 한 사람이 입장료를 할인해줬죠. 영화 보고 스티커 모으면 경품 드립니다. 팸플릿도 나눠줬는데 영화 정보와 함께 배우들 사진이 들어있어서 수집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종로 삼가의 보석. 일요일 오후 삼 시. 피카디리 극장. 이름부터 세련된 이 극장은 팔십 년대 중반 서울에서 가장 모던한 극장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개관했지만 계속된 리모델링으로 최신 시설을 자랑했죠. 피카디리에서 영화 봤어? 이 말은 일종의 자랑이었습니다. 피카디리는 최신 외화, 특히 홍콩 영화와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를 가장 먼저 상영하는 곳이었으니까요. 네온사인이 현란하게 빛나는 극장 입구. 폴리스 스토리 간판에는 성룡이 버스에 매달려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성룡이다. 성룡. 젊은이들이 환호합니다. 팔십 년대 중반은 홍콩 영화의 황금기. 성룡, 홍금보, 원표. 이들은 한국 젊은이들의 우상이었죠. 피카디리 로비는 다른 극장과 달랐습니다. 붉은 카펫이 깔려 있고 벽면에는 할리우드 스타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죠. 마릴린 먼로, 제임스 딘, 오드리 헵번. 와, 여기 완전 외국 같아. 매점도 특별했습니다. 다른 극장에는 없는 수입 과자와 음료수가 있었거든요. 카라멜 팝콘이랑 환타 오렌지 주세요. 아, 그리고 이 초콜릿도요. 키캣이라고 써있네. 비싸긴 했지만 피카디리에서는 뭔가 특별한 걸 먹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피카디리는 서울에서 처음으로 좌석 배정제를 도입한 극장 중 하나였습니다.
이 열 십삼 번, 십사 번이요. 표에 좌석 번호가 적혀 있다는 것. 이것은 혁명적이었습니다. 더 이상 일찍 가서 자리를 맡을 필요가 없었죠. 플래시를 든 안내원이 자리를 안내해 줍니다. 이 열은 이쪽입니다. 따라오세요. 빨간 유니폼을 입은 여직원들. 그들은 극장의 꽃이었습니다. 친절하고 세련된 그들의 모습에 많은 젊은이들이 동경의 눈빛을 보냈죠. 세 시 삼십 분 영화가 시작됩니다. 주윤발 주연의 영웅본색. 홍콩 느와르의 걸작이 스크린에 펼쳐집니다. 어제는 과거일 뿐이야. 중요한 건 오늘이지. 명대사가 나올 때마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액션신이 나오면 함성이 터졌습니다. 두 자루 권총을 들고 슬로 모션으로 걸어오는 주윤발. 그 장면에서 극장 안은 완전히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죠. 대박! 완전 멋있어. 나도 저런 코트 사고 싶다. 영화가 끝나고 나면 젊은이들은 주윤발처럼 성냥개비를 입에 물고 코트 깃을 세우고 걸었습니다. 피카디리는 연인들의 성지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피카디리에서 만날까? 이 말은 특별한 데이트 신청이었죠. 최신 시설, 편안한 좌석, 로맨틱한 분위기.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커플석도 있었습니다. 팔걸이를 올릴 수 있는 특별한 좌석. 비싸긴 했지만 특별한 날에는 꼭 예약했죠. 어두운 극장 안에서 살짝 잡은 손. 감동적인 장면에서 함께 흘린 눈물. 무서운 장면에서 파고든 어깨. 평생 잊지 못할 거야. 피카디리에서 함께 본 영화. 많은 커플들이 그렇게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피카디리는 심야 상영을 일찍 시작한 극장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밤 십일 시 특별 상영. 친구. 주로 성인 영화나 공포 영화를 상영했는데 젊은이들에게는 특별한 경험이었죠. 밤 십일 시에 극장에 간다는 것 자체가 일탈이었고 모험이었습니다. 부모님 몰래 혹은 거짓말을 하고 나온 죄책감과 스릴이 뒤섞여. 야, 무서우면 어떡해? 괜찮아, 내가 있잖아. 새벽 이 시에 끝나는 영화. 첫 차를 기다리며 종로 포장마차에서 먹던 우동. 그 맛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영화가 끝난 후 저녁 구 시에 종로. 영화가 끝나고 극장을 나서면 종로의 밤은 이제 막 시작됩니다.
극장 앞은 영화를 보고 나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영화 어땠어? 완전 재밌었어. 특히 마지막 장면. 삼삼오오 모여 영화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 그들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합니다. 우리 차 한잔 할까? 극장 근처 음악다방으로 향하는 발걸음. 세시봉, 동백아가씨, 명동백작. 다방마다 특색이 있었죠. 디제이가 신청곡을 틀어주고 연인들은 커피를 마시며 영화 이야기를 나눕니다. 아까 그 장면에서 너무 감동적이었어. 응, 나도 눈물 날 뻔했어. 극장 뒷골목에는 포장마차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뎅 어때요? 빨간 텐트 안에서 피어오르는 김. 오뎅, 떡볶이, 순대. 영화 보고 출출한 배를 채우기에 딱이었죠. 아저씨, 여기 소주 한 병이랑 오뎅 국물 많이 주세요. 직장인들은 동료들과 한잔하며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학생들은 떡볶이를 나눠 먹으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특히 겨울밤이면 포장마차의 따뜻함이 더욱 그리웠죠. 막차 시간이야, 빨리 가자. 밤 십일 시 삼십 분. 마지막 버스를 타기 위해 서둘러 정류장으로 향합니다. 종로에서 각 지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은 영화를 보고 나온 사람들로 가득했죠. 오늘 정말 재밌었어. 다음 주에 또 보자. 응, 이번엔 단성사 가보자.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도 아쉬웠습니다. 극장에서의 꿈 같은 시간이 끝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아쉬움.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종로의 불빛들. 피카디리의 네온사인, 단성사의 간판, 멀리 보이는 대한극장. 다음엔 뭘 볼까? 벌써부터 다음 주말이 기다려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의 극장은 단순히 영화를 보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단성사에서 우리는 전통과 역사를 배웠고, 대한극장에서는 세계로 향하는 꿈을 키웠으며, 피카디리에서는 새로운 문화를 만났습니다. 극장은 우리의 놀이터였고 학교였으며 연애 장소였습니다. 오백 원짜리 학생 할인표를 끊기 위해 교복을 입고 갔던 대학생, 첫 월급으로 부모님을 극장에 모시고 갔던 새내기 직장인, 프러포즈를 하려고 특별석을 예약했던 젊은 연인. 모두가 극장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갔습니다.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피카디리 극장은 이천삼 년에 문을 닫았고 단성사는 이천오 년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으며 대한극장도 멀티플렉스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극장들이 살아있습니다. 종로를 지날 때마다, 충무로를 걸을 때마다 우리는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여기가 피카디리가 있던 자리야. 손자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할아버지가 할머니랑 처음 손잡은 곳이 바로 여기란다. 이제는 씨지브이, 메가박스, 롯데시네마. 현대적인 멀티플렉스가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포디엑스, 아이엠에이엑스, 돌비 애트모스. 기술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발전했죠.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 어떤 최신 기술도, 그 어떤 편안한 시설도 천구백팔십오 년 그 가을날 극장에서 느꼈던 설렘과 감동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극장 앞에서 두근거리며 기다리던 첫사랑, 함께 울고 웃던 친구들, 처음으로 넓은 세상을 보여준 스크린. 그것이 우리 청춘이었고 그것이 우리 인생이었습니다. 오늘도 종로 어딘가에서는 젊은이들이 영화를 보러 갑니다. 스마트폰으로 예매하고 팝콘은 미리 주문하죠. 하지만 영화를 사랑하는 마음, 극장이 주는 설렘, 함께 보는 즐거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극장에 갑니다. 비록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지만 여전히 꿈을 꾸기 위해, 여전히 감동받기 위해. 극장에서 만나. 이 약속은 천구백팔십오 년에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특별합니다.